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봉포항으로 나왔는데요. 예, 의외로 낚시하시는 분이 예, 생각보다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봉포항에는 예, 대형 크레인이 예, 이쪽하고 저쪽에서 예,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요 테트라포트 요거를 실어 나르는 것 같아요. 자, 저기 봉포항 끝까지 일단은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자, 이동을 하면서 도루묵에 대해서 좀 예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루묵이 요즘 안 나오고, 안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어민들의 말에 의하면 지금 도루묵이 먼 바다에 있, 있다고 합니다. 자, 얘네들은 에, 이 가까운 곳으로 예, 예, 해변 가해로 나오는 것은 산란을 하기 위해서 나오는 건데요. 자, 올해는 날씨가 안 추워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수온이 내려가지고 가지 않아 가지고요. 에, 얘네들이 도루묵이 산란하는 적당한 수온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요, 한 이십 일 정도 돼야지 적정 시기가 될 것 같다고, 예, 추측들을 하십니다. 자, 먼저 잠깐 잠깐 들어왔던, 예, 도루묵들은, 자, 우리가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. 뭐 칠 개월 만에, 예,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요, 팔 개월도 있고 뭐 십 개월도 있고, 그런데 보편적으로 십 개월에 태어나는데, 어, 조산하는 아기들이 있듯이 얘네들도 좀 급한 놈들이 있는가 봅니다. 그런 놈들이 이제 잠깐 잠깐 들어온 예, 온 건데, 에, 그것 때문에 우리가, 에, 조금 잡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시기적으로는, 에, 벌써 지났는데, 에, 얘네들이 도루묵이 들어올 수 있는, 에, 정상적인 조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, 에, 한 이십 일 넘어야지, 에, 본격적으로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들을 하고 계시네요. 자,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어, 뭐 찌낚시 하시는 분은 별로 안 계시는 것 같아요. 원투 낚시들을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아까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좀 줄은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봉포항에 왔는데요. 봉포항에도 입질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에, 낚시하시는 분이, 에, 지금 한 분이 하고 계시는데요. 어, 낚시들을 접으신 것 같아요. 자, 바이크를 타고 오신 분들은 지역분들 같은데, 자, 낚싯대를 이렇게 들여놓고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
자, 원투 낚시 하시는 분이, 예, 군데군데 몇 분이 계시고요. 저쪽 안쪽 내항 쪽으로 테트라포트 밑에도 한 두 분이 앉아 계시고요. 자, 이제 바람이 좀 불고 있습니다. 예, 봉포항 쪽에 바람이 좀 불고 있고요. 좀 지켜보아도 뭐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니까 <laughs> 지켜볼 것이 없습니다. 자, 이쪽 저쪽에 옮겨 다니시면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요. 봉포항 상황도 좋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원투 낚시하시는 분이라도 어, 걷어드리고 있는데 뭐가 좀 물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원투 낚시에도 역시나 빈 낚시가 나왔습니다. 자, 고기도 안 나오고 하니까 에, 특별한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기 크레인이 이렇게 생긴 테트라포트를 실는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거 좀 살펴보고요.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기까지 이동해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도 공치기 낚시들을 하시는데요. 역시나 뭐 별 조항이 없습니다. 자, 이제는 또, 예, 또 손맛 좀 보시려면 이, 예, 이면수 나오는 시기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고등어가 학꽁치가 언제까지 나와 줄, 줄지는 모르겠지만, 자, 이면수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또 자, 크레인에 아직, 예, 여기 당도하지는 못했는데요. 크레인이, 예, 예, 테트라포트를 들어서 차에 싣고 있습니다. 자, 이십오 톤 화물 트럭인가요? 자, 위험하니까 좀 멀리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 딱 두 개를, 예, 실었습니다.
자, 요거 크레인으로 뜨기 위해서는 밑에 받침목이 있어야 됩니다. 내려놓으면 또 나중에 밧줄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. 어이구, 어이구, 쿵 했습니다. 차가 빠소지겠습니다. 줄이 튕겨졌는가 봅니다. 아, 요거 제대로 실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실어 가지고요. 지금 저쪽에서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서도 아, 또 화면을 늘리면 찾기가 힘듭니다. 자, 여기서도 화물차에 실려간 게 요 크레인이 들어서 어디에 들어 놓았냐 안 보이네요. <laughs> 아, 예, 여기 들고 있네요. 자, 여기 옮겨가고 있습니다. 자, 점점 점점 움직이고 있죠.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래도 계속 움직이는 있는 것 같, 움직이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자리를 못 잡고 있네요. 자, 일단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요. 먼 곳은 요 정도만 보고요. 다시 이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밧줄을 다시 묶어서 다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기계의 힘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거는 사람들이 번쩍번쩍 들어서 놓을 수는 없을까요? <laughs> 자, 비틀게 실어져 가지고 조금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두 개를 싣고 가는데요. 자, 하나가 삐뚤게 밧줄이 튕겨지는 바람에 예, 제자리를 못 잡았습니다. 자, 다시 줄을 걸어서 들고 있습니다. 가운데 놓기 위해서. 자, 다시 들고 있습니다. 자, 들리고 있습니다. 자, 들어졌습니다. 자, 중심을 잡고 수평을 잡아서 자, 이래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자리를 잡았나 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한 개, 두 개를 싣습니다. 자, 다시 줄을 풀르고요. 이렇게 해서 싣고 있습니다. 자, 봉포항에는 이제 낚시들을 마무리 하시는 것 같아요. 고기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